굉장히 긴 게 여기 하나 끝인가 봐요? 아, 가고 싶은 방? 숨겨진 방이 있어요? 오! 오! 오? 숨겨진 방이 뭐 있는데? 횃불도 안 보여. 나 횃불 들고 사갖고 왔는데. 어! 희미한 징조가 나타납니다. 정말 그가 맞을까요? 들어봅시다.
In all my terrible researches, what I sought was a glimpse behind the veil, a crumb of cosmic truth.
난 내 끔찍한 연구를 통해 세계의 드리운 장막을 걷고 우주적 진실의 끄트머리를 살짝이나마 맛볼 수 있었다.
I found it here, and in that moment of brain-blasting realization, I ceased to be a man and became a herald, an avatar of the crawling chaos.
내가 진실을 깨닫던 그 순간 내 머리가 터져나갈 것 같던 그 찰나에 인간이기를 그만두었다. 우주의 사도가 되었대. 이런 <laughs> 우주의 사도가 됐어요? 나는 도사린 혼돈의 화신이 될 것이다? 아, 된 것이다? 그러니까 뭐 신이 되겠다는 거야? 희미한,
Life feeds on life.
생명은 또 다른 생명을 먹고 자란다. 내 부질없는 노력은 가문의 구원 따위엔 아무 쓸모도 없었지만 그 과정에서 죽어간 생명들은 모두 저 존재로 흘러들어간다.
In your petty pursuit of family redemption, you consume those who rally to your cause, and in so doing, you strengthen the thing, accelerating the end.
저 존재가 불러들일 종말을 가속시켰다.
This is as it should be.
다 이렇게 될 운명이었던 게다.
It is why you are here.
그래서 너를 불러들였던 거다. 사도는 신의 종이야? 혹시 알아? 나는 신이 될 것이다 라고 다 얘기하잖아. 오호! 진짜 숨겨진 방이 있었어요? <laughs> 너덜너덜한 살덩이를 조사해보니 땀과 눈물의 악취가 풍깁니다. 피부에 조악하게 파인 생채기들이 맥동하며 피가 스며 나옵니다. 상처들이 특정한 모양을 형성하는 것 같더니 다음의 글을 겨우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 레드 훅 게임스는 다키스 던전을 응원해 <laughs> 플레이해주시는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날의 전투에 행운이 있기를. 뭐 주는 줄 알았네.
우리는 이곳에 영원히 매이고 말았다.
We are chained here forever, you and I, at the end of the world.
너와 나는 이 세상 끝날 날까지 여기에 매여 있을 게다.
Free yourself, rouse the thing, and embrace the ineffable cosmic hideousness that lives within us all.
허나 네 자신을 해방하거라. 존재를 깨우거라. 형언할 수 없는 우주적 혐오를 받아들이거라. 내 안에 이미 존재하던 이를 받아들여라. 그래서 가면은 누가 해? 누구? 왜? 방 이거 하나인가 봐요? 헉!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요.
You still foolishly consider yourself an entity separate from the whole.
와우! 아직도 내 자신이 우리 모두로부터 분리된 개체라고. 아우, 예.
I know better. And I will show you.
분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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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손가락 움직이는 것 봐. 그래서 우리는 방어 80% 일단 분신을 먼저. 와우! 몰아! 예! 방어 80%? 딜이 없네, 아저씨. 체력 뭔데? 36은 여기. 완벽한 분신? 불완전한 분신? 안 돼! 한 방에 죽여줘. 재결합? 재결합이 뭐야? 얘가 피가 좀 더 작은데 얘를 때릴 수가 없네. 불완전을 치도록 합니까? 칠 수가 없습니다. 이분이. 회피를 줄여줍니다. 때려! 아! 피가 1 남았어요.
면역? 면역이요? <laughs> 아이야, 그렇군요. 면역이시군요. 예. 뭐. 본체는 여기. 오, 피1 깎였어! 어허라. 너를 죽이면은 지금 피가 깎이는 거지? 1 깎인 게 얘네들을 죽일 때는 안 깎였는데. 그네. 맞네. 얘네들은 완벽해서 피가 안 깎이고 다 완벽한데? 에이. 우린 닮은 꼴이로다? 어딜 닮았어, 핫산하고. 안 닮았어. 거짓말. 불완전한 복제. 너를 때려야지. 피 1씩 깎이네요. 어! 내가 붕대를 가져왔다. 우후, 스트레스! 어쩔? 스트레스? 아니, 왜 혼자 스트레스를 이렇게 미친듯이 받아? 복제해라! 아니, 재결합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오호, 예. 붕대, 붕대.
많이도 만드네. 다 완벽한데? 셋을 다 죽이면 한 번에 완벽으로 나오는 건가? 셋을 한 방에 죽여버리면? 약간 느낌이 그런데? 하나씩 남아있을 때 불완전한 존재가 나오는데 셋을 한 번에 싹 정리를 하면 완벽한 분신이 나와. 아힐. <laughs> 랜덤일까요? 와우, 터지겠는데? 혼자? 핫산 위험해. 불완전한 복제. 핫산, 아, 이게 랜덤이라서 스트레스가 해줘야 되나? 71이야. 둘이서 힐하라고 하고. 아니! 애가 점점 못생겨진다? 아무래도 우리 댕댕이는 스트레스 해야겠다. 문둥이하고 이거 둘이서 잡는 걸로 하고 시간은 만물을 치유해. 불완전 하나만 더 잡으면 되잖아. 가주가 앞으로 왔어. 핫사님, 아니 왜 그래? 이러시면 안 돼요, 핫사님. 오, 불완전한 복제. 핫사님, 제발. 이런, 이런. 그렇지, 그치. 하나만 죽이면 된다. 얘를 하자.
잡았다. 가죽.
The flesh is fluid.
응?
It can be changed, reshaped, remade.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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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 페이지가 있네요? 일단 가주만 때리면 되는 건가? 이거 999를 언제 때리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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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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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데미지 봐라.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핫산 시험 받겠는데? 와우, 와! 어떡하지, 우리 아저씨? 쓸모없이 뒤로 떨어졌는데. 거기다 피해 마이너스 20이야? 그냥 딜해. 뭐지, 시험 받으래지 뭐. 12. 표식. 16. 표식! 와이, 예! 56! 앞으로 또 가야 돼? 한참 가시네? 무력함을 깨달아? 핫산한테만 하지 말고! 그치? 스트레스를 나눠줘, 제발! <laughs> 넌 끝났어. 야이씨, 이거, 야이씨, 20이야, 20! 넌 끝이야. 설마 또 있니? 3페이지? 핫산을 위하여. 아우, 저런. 핫산을 위했는데. 핫산이 스트레스를 안 받았어요. 가버려. 11이야? 20? 이번 턴에 알아서 죽잖아. 자일 한번 해.
0인데. 0, 야, 야!
The flesh is immortal. It is undying. Pray it does not take too hideous a form.
오, 출혈이 아직도 있어. 안 죽었어. 성수 먹자. 생각해보니까 아, 회피! 어? 때렸는데 왜 딜, 오! 아, 이거 무조건 걸리니? 아, 힐이 차네? 와우! 자일도 되고, 중독도 걸리네? 살포? 뭘 살포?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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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추가! 힐이 되는데? 좋은데? 힐이 되니까? 오, 저항도 하는데? 예. 아니, 회피라니! 어찌하여. 아저씨는 성수 안 먹었잖아. 26이면 가능해. 가능해! 우와!
Behold the heart of the world, progenitor of life, father and mother, Alpha and Omega, our creator and our destroyer.
아직도 안 죽었어? 야, 뭐 이렇게 페이지가 많아. 내 조물주에게 오라고? 내 조물주의 오라가 뭐야? <laughs> 재물? 맥이라고? 안 되는데.
처음 보는데 캐릭터 대사를 내 조물주. 괜찮아, 우리 아, 슬퍼, 우리 강아지. 부르면 같이 가는 거야. 다른 자들은 내버려도 난 준비를 마쳤으니 길이 없구만. 해보자고? 댕댕이 안녕. 아하, 스트레스 터진다. 딜에 할? 저런. 딜 2명 남겨놓고 빠이빠이인가? 와, 왜 반격이 없어? 또 조물주에 오라고? 아, 나 진짜. 아, 내가 기벽 좋은 애들 데리고 왔는데. 핫산, 안녕. 스트레스가 좀 많아 보여. 아! 우와! 여러분, 이렇게 다키스트 던전을 끝냈어요.
Victory. A hollow and ridiculous notion. We are born of this thing, made from it, and we will be returned to it in time.
언젠가 다시 되돌아갈 운명이래. 아, 기벽 좋은 애들로만 데리고 왔는데 위대한 가문이라니.
The great family of man. A profusion of errant flesh, multiplying, swarming, living, dying,
그저 종양덩어리에 불과한 것을. 제멋대로 수를 불리고 무리지어 살아가다 죽겠지.
until the stars align in their inexorable formation, and what sleeps is roused once more.
언젠가 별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필연의 때가 오면, 언젠가 잠들어있던 옛것들이 다시 깨어나면, 이 연약한 대지의 껍질을 깨고 다시 부화하며
To hatch from this fragile shell of earth and rock and bring our inescapable end.
우리의 필연적 종말은 찾아오는 것이다. 그러니 내 혈통에 걸맞는 기품으로 종말을 맞이하거라.
So seek solace in a manner befitting your lineage, and take up your mutatory vigil, haunted forever by that sickening prose echoing through the infinite blackness of space and time.
평생 덧없는 경계심을 품고 음울한 예언들에 영원토록 집착하며 끝없이 어둠질 시공 속에 방황할 공허한 메아리가 되거라. 와!
Ruin has come to our family.
우리 가문에 몰락이 찾아왔다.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다키스트 본편을 끝냈어요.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광명이지만 열심히 했어요.